자, 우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자들 시청자 모두 반갑습니다. 블레이드볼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랭킹전이라는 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랑 망묘가 낭만이한테 블레이드볼을 조금 배운 다음에 랭킹전에 한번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그런 댓글이 되게 많더라고. 아, 나른님 진짜 실력 답답하다. 내가 해도 진짜 나른님보다 훨씬 잘하겠다. 내가 발로 해도 나른님보다 잘하겠다. 내가 어 손가락 하나만 들어도 나른님보다 잘하겠다. 내가 포털로 해도 나른님보다 잘하겠다. 라는 댓글이 워낙 많아서 오늘 내 티어를 보여주고 내 점수보다 아래인 사람들은 이제 나한테 뭐라는 거 없디. 오케이? 자, 눈꽃별 같은 경우는 워낙 개노답이라 빼고 왔고요. 오늘은 망묘랑 함께 낭만이한테 블레이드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출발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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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하면 안 잡아먹지. 아음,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낭만아, 기본적으로 이 스킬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 이 스킬은 사기다. 이건 꼭 있으면 좋다 하는 거 뭐가 있어?
지금 제가 랭전만 거의 백 판을 넘게 했는데 전부 다 투명화만 써요.
아, 다 투명화야?
아.
그럼 투명화 빼고는 뭐가 좋아?
없어요.
이거 저번에 그 무슨 로이님이 쓰신 거 되게 사기라고 하지 않나? 랩체였나?
아, 그거 다 요즘은 다 반응을 하더라고요.
이거는 꼭 알아야 된다, 블레이드볼에서. 이거 하나 꿀팁 이런 거 있나?
어, 이제 투명화는 늦게 쓸수록 좋다. 사람이 많을 때 투명화가 가장 먼저 풀리는 사람이 일찍 죽거든요.
음.
아.
그래가지고 늦게 쓸수록 좋다.
두 번째는?
어, 잘, 잘 해야죠, 뭐.
내가 팁 알려줄게. 이거 공이 이렇게 앞으로 날라오잖아.
네네.
그러면 클릭이나 F 누르면 다시 튕겨낼 수 있다?
<gasps>
와, 아무도 몰랐지. 쩔지 쩔지 쩔지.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아, 낭만이야?
난데?
아, 뭐야, 망묘야? 아이씨. 자, 그러면 간단하게 여기서 조금 플레이하고 바로 랭킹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나 구경해야 딩. 와!
음, 구경 못하딩.
와!
오,
와! 깍!
오, 오, 오.
오, 오!
오! 아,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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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공이, 공이.
야, 뭐야, 공 어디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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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보여? 어? 어? 어라? 야, 어, 저거 뭐냐?
어? 공, 공 난리 났다.
어? 어? 아! 야, 저거 뭐야?
오케이.
어?
아, 완전, 완전 못하죠? 완전 못하죠? 아!
아, 이제 업, 이제 업데이트돼서 누군지 이렇게 볼 수 있네, watching으로. 오.
<laughs>
자, 마지막 한 판 해본 다음에 우리 랭킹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랭킹전 몇 판 해야 튀어나와?
그냥 첫 판부터 그냥 천오백 점으로 시작을 해요.
아,
아,
티어라는 게 없어요.
아, 거기서 점점 떨어지거나 올라가거나야?
거기서 빵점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렇죠?
헐. 아, 백나른 완전 치사해!
근데 원래 게임은 치사하게 하는 게 잘하는 거랬어.
아!
어.
그치, 낭만아?
<laughs>
아, 그렇죠. 이기면 그만이니까.
그치, 이기면 장땡이지.
아, 까비!
이기면 장땡이긴 해.
자, 랭킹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매칭이 안 될 텐데요. 점수차가 커가지고.
아이, 얼마 차이 안 나.
사천 점이라는데 우리 천오백 점이고?
아이, 천오백 점이나 사천 점이나 얼마 차이 안 나. 어차피 둘 다 반올림하면 영 점이야.
너무 크게만 올려봤잖아. <laughs>
뭐야, 낭만이 이천육백 점인데?
아, 이거 모드가 두 개가 있거든요. 개인전하고 듀오 모드. 그거 두 개 평균 값이 이제 이천육백팔십칠 점인 거죠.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플레이 누르면 되는 거야?
네, 그럼 되지 않을까요?
하나 둘 셋 플레이!
어, 저 잡혔, 저, 저 혼잔데요? 이거 탈주하면 안 되는데 점수 떨어지는데.
어, 나 막묘랑, 나 막묘랑 한다. <laughs>
너, 너 나랑 같은 팀이야? 이런 세상에.
Hi 막묘야, 안녕.
아, 이렇게 운명이 정말. 나 좀 그만 따라오라니까? 아,
아, 나 진짜 쟤 뭔 컨셉이야 저거.
나 스토킹 좀 그만해.
죽여버려야지 진짜. 아, 세 판을 하는구나 처음 시작하자마자.
아! 나 죽었어!
아, 뭐 벌써 죽어.
아니 근데 누가 내 공 채갔어! 너한테 왜 공이 안 오냐? 나 너 관전하고 있는데?
나 공을 한 번도 지금 써, 던져본 적이 없는데?
재미없어.
그러니까 공이 나한테 안 와 잘.
너 공한테도 인기가 없구나.
조용히 해. 한 명 죽였고, 오케이. 이게 죽이면 점수가 더 잘 오르나?
네네, 점수가 더 잘 올라요. 킬이나 이제 살아남은 순위 합해가지고 점수를 주는데 그 세 라운드 합쳐서 총 몇 점이냐에 따라 점수를 줘요.
내가 못한다는, 어, 나 실수로 스킬 썼는데?
바보. <laughs> 너가 못한다는 게 증명됐죠? 이거 스킬 빨리 써가지고 쿨 타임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근데?
멀리서 싸우면 내가 이겨. 오케이, 일 대일.
여기 원래 안 움직이는 게 좋은 거예요? 공 쏘, 공 치면서?
어, 계속 움직이는 게 아, 사람마다 달라요. 저는 계속 집중하려고 계속 움직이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어, 얘 일 등 했어!
일 등! 이게 영상에서 여러분들 워낙 잘하는 사람들이랑 싸워서 그런 거지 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야. 이거 스킬 한 번밖에 못 써 혹시? 아니지?
일 분 쿨 타임 있지 않나?
아, 그럼 스킬 써놔야지. 룰루룰루루. 아! 아! 나 눌렀는데! 아!
나이스!
아!
망묘가 나름보다 일찍 살아남았죠?
아, 분명 클릭했다고 생각했는데, 아! 아, 나 두 번째 판에 너무 빨리 죽었어. 아, 아.
얘들아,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아!
와, 치는 게 아니고 투명화를 쓰네.
<laughs>
뭐 하는 애야, 이거.
아니, 살아남으면 장땡 아닌가? 어, 일찍 죽은 사람은 어, 할 말 없죠?
죽었네요. 예. 죽은 자는 말이 없죠?
<laughs>
아, 나 사 등 했네, 이번 판. 아.
클릭해도 쳐져?
이거 shift lock한 다음 클릭하면 되는데? shift 누르면 화면 고정이야. 모르는 거 아니지? 너 로블, 로블록스를 지금 얼마나 했는데.
시프트를 누르면 화면이 고정돼?
어.
<laughs>
shift lock이라고 로블록스에 있는 기능인데 이걸 지금까지 설마 안 썼던 거야?
지금까지 알려준 사람 있어야 쓰지. 아, 진짜. 왜 지금 알려주세요.
찡끗?
저 헬로라는 친구가 잘하더라고.
Hello, it's over yesterday. 타임머신을 타고 죽어라 백나른, 죽어라 백나른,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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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싸, 죽였고.
잉. 아, 왜 나한테 오냐고!
아, 진짜 막무 일 등 언제 해보니?
아, 겨우 한 번 해본 주제에 진짜.
한 번이라도 해본 게 어디니? 나 또 숨어 있어야지.
죽어, 죽어, 죽어. 아, 얍삽해.
와, 나 이번 판 투명만 세 번 썼다. <laughs> 오케이, 아싸 일 대일. 아, 뭐야, 한 명 더 있었잖아?
아니, 이 대 일이야?
어? 아, 쟤도 투명화였니? 일 대일이다. 아, 일 대일 때는 어차피 투명화가 안 돼.
끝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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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라.
야, 일 대일.
죽어라, 죽어라.
아!
나이스! 삼 등 했죠?
아! 천육백육십이 점 됐네, 나.
어, 나 천오백일 점.
일 점 올랐니?
<laughs> 어, 일 점 올랐어. 야, 이거 안 떨어진 게 다행인데.
그러네. 천오백 점 이하인 사람들도 있는데 천사백육십팔 점. 점점 떨어질 수도 있구나. 천사백오십 점. 음.
내가 딱 딱댐이었나 보다. 나.
낭만아, 우리 점수 바뀌고 왔어. 지금 옆에 보면 일 점 올랐어. 정확하게.
나 와, 뭐야, 일 점 뭐야.
<laughs>
일 점 올랐어.
그러니까 일 점.
<laughs>
와, 이거 재능인데 이거.
낭만아 부계정 만들고 와.
저 이거 친추 좀 받아주실래요 이거?
아이디가 낭만아 go to the hell이 뭐니?
Go to the hell.
<laughs>
네?
완전 중이병인데?
저 왔어요. 여기 천오백 점 일 킬짜리 계정. 안녕하세요. 와, 고수들, 고수분들이다.
아, 이거 초보네.
아, 진짜 뉴비.
이거 천오백 점, 천오백 점. 아, 뉴비? 그 형이 좀 알려줄게. 우리 형이랑 누나가 알려줄게. 근데 진짜 형이랑 누나가 맞음.
맞긴 함, 맞긴 함.
자, 그럼 플레이 한번 셋이서.
어, 잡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셋이서 최대한, 최대한 우리끼리 싸우지 말아보자. 얘가 있으니까 왜인지 모르게 더 안 돼.
춤추면서 공만 쳐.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